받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약 3개월 전이었습니다. 다이소에서 봉선화를 키울 수 있는 작은 모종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네 거야. 그래서 주아랑 같이 씨앗을 심고 물도 정성껏 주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났을까요? 작은 새싹이 돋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이제 좀만 더 있으면 봉선화가 이쁘게 피겠지? 꽃이 피면은 주아 손에 이쁜 봉선화물을 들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네, 그림처럼 꽃이 안 핍니다. <laughs> 이파리는 잘 자라고 엄청 커다란데 꽃이 피지 않는 거예요. 물도 주고 햇빛도 받게 했지만 여전히 꽃이 피지 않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니 왜 꽃이 안 피지? 아, 도대체 뭐가 문제지? 하며 답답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꽃이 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열매가 없으면 안 돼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진다. 반대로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된다. 다시 말해 열매를 보고 나무를 판단하신다는 거죠. 저는 이 꽃이 피지 않는 봉선화를 보면서 만약에 내 믿음에, 내 삶에 꽃이 피지 않으면, 또 열매가 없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 아, 굉장히 속상하시겠다, 굉장히 답답하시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갈라디아서 3장을 읽었잖아요. 이 3장에서 느껴지는 어조가 무엇이냐? 바로 이 속상함, 답답함이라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인데요. 바울이 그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해요? 어리석구나 갈라디아 사람들아. 어리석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여기서 어리석다는 헬라어 아노에토스인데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이란 뜻이에요. 더 자세히 말하면 알 수 있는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반드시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해력이나 영적 통찰력이 부족한 자를 가리킬 때 쓰는 말이죠. 그러니까 남 놓고 기역자를 모를 때 쓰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 길치인 거 아시죠? 너무 고개를 심하게 끄덕거리지 마세요. <laughs> 네, 저는 내비게이션이 가르쳐 주는데도 잘 못 따라갑니다. 저희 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그 피가 어디 가겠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아내나 <laughs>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렇죠? 지금 바울의 심정이 이렇다는 거죠. 그럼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어리석다라는 강한 질책을 하면서 답답함을 토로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 월성 예배 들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다시 복습해보죠. 자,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제1차 전도 여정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갈라디아는 지금의 터키 남쪽이고요. 그렇게 갈라디아 교회를 세우고 다른 곳으로 복음 전하러 갔을 때에 얼마 지나지 않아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1장 7절 읽어볼게요. 1장 7절입니다. 시작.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네, 어떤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했답니다. 여기서 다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을 말해요. 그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른 복음을 가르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아, 혹시 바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가르쳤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구원은 예수님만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모세의 율법을 다 지켜야 돼. 특히 너희들이 할례를 받아야 돼. 그래야 구원을 얻을 수 있어. 라고 가르치는 거죠. 이 다른 복음을 들은 갈라디아 교인들은 어떻게 해야죠? 1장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네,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른 복음으로 빨리 넘어갔대요. 유대 기독교인들이 가르친 다른 복음에 고개를 끄덕이며 수긍했다는 말이죠. 바울이 전한 복음이 마음에 잘 심겨져 꽃을 피워야 되는데, 바울이 가르친 복음의 내비게이션에 잘 따라와야 되는데 꽃은 피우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가고 있으니 그 소식을 듣는 바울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답답하고 속상하겠어요. 더 큰 문제는 뭐냐? 구원의 문제예요. 다른 복음을 따라가면 결국 저주를 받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펜을 들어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편지 초반부터 화를 낼 수 없잖아요. 편지 안녕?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1장과 2장에서는 본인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즉 자신이 예수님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완전히 달라진 사건, 또 자신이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역에서 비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회심한 사건, 또 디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한 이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절대로 굴복하지 않은 사건을 기록하면서 자신이 전한 그 복음의 정당성을 강조합니다. 그 후에 우리가 읽은 3장에서 바울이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 복음은 이런 거야. 너희들이 속으면 안 돼. 이건 구원이 달린 문제야. 바로 이 말을 전하기 위해 강한 말투로 시작합니다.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그럼 바울이 뭐라고 가르치는지 한번 살펴보죠. 우리 3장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여러분, 본격적으로 복음을 설명하려고 하는 바울이 질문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냐 아니면 듣고 믿음이냐. 자, 이 질문에 우리가 답해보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듣고 믿었기 때문인가요? 자신 있게 뱉으세요. 다시 <laughs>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듣고 믿었기 때문인가요? 듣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은 쉽죠? 자, 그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가 듣고 믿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신 건가요? 아니면 성령님께서 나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듣고 믿은 건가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네. 이렇게 정답을 빨리 말해버리면 좀 난처하긴 하지만 맞아요. <laughs> 자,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으면 성령을 받는다고요. 오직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다고요. 하지만 이 말은 수사학적인 표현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자주 하죠. 해가 아침에 어디서 뜬다고요? 동쪽에서 뜬다고요. 그쵸? 해가 아침에 동쪽에서 뜨나요? 형제, 해가 아침에 동쪽에서 떠요? 네, <laughs> 근데 정말로 <laughs> 아니, 너무 순수하게 네. 그래갖고 아니라고 반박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게 아니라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지구가 해가 태양이 있는 쪽으로 돌 뿐이죠. 그쵸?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게 아니라 지구가 해가 있는 쪽으로 도는 걸 봐서 우리가 해가 동쪽에서 뜨는 거구나 라고 표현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중심적인 생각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듣고 믿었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듣고 믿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말하죠. 성령으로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말할 수 없다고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에요. 성령님께서 오셔서 죄로 인해 죽었던 내가 살게 되고 영적인 눈이 떠지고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 내가 예수님을 믿는 모든 과정 가운데 내가 한 공로와 업적은 단 한 개도 없어요.
아멘이신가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이 헷갈려 합니다. 3장 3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됐다고 했죠. 성령님으로 인해 믿음이 시작된 것이고 믿음의 씨앗이 심겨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울이 물어요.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기서 마치다는 완성, 완결이에요. 다시 말해 이 말은 성령님으로 믿음을 시작한 너희들이 이제는 육체로, 이제는 행함으로 완성시키려고 하는 거냐? 구원을 완성시키려고 하는 거냐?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 왜 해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는 다른 복음에 넘어갔으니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신앙의 과정은 3단계입니다. 1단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칭의. 2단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화. 3단계, 성화의 과정을 통해 성숙한 열매를 맺는 성장. 그러니까 칭의, 성화, 성장, 이것이 믿음의 과정이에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은 칭의까지로만 생각해요. 예수님은 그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의롭게 하신 것까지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성화와 성장의 과정을 자신의 역할로 생각해요. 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이 될지, 어떻게 하면 도덕적으로 살아갈지, 어떻게 하면 성공할지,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를 잘 맺을 수 있을지에 대해 집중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건 내 노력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 노력의 과정이 성화이고 성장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설교 시간에도 인간관계, 도덕, 좋은 사람, 긍정적인 마인드, 교회 성장, 결혼 잘하는 법, 성공 등 우리의 행위를 강조합니다. 다 우리 인간 중심적이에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육체의 행위로 마치려는 우리의 죄된 속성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박제해버리고 자신의 노력으로 성화와 성장을 이루려고 하는 우리를 향해, 또 어떤 행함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바울이 뭐라고 질책하죠? 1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만이 아니라 지금도 내 눈앞에서 밝히 보여지며 역사하는 생생한 현장인데 왜 그걸 보지 못했다는 거죠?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는 그 망치 소리가 여전히 귓가에 쟁쟁한데 왜 그걸 듣지 못하냐는 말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우리가 의롭게 되는 칭의의 과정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고 성숙되는 모든 과정에도 상관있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주님의 죽으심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내가 이전과 똑같이 살 수 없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은혜가 내 인생의 동기부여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한다. 여기서 착한 일은 뭐죠? 착한 일은 구원이에요. 구원. 그럼 시작하신 일은요, 성령님이에요. 즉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 구원의 역사에 개입하셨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 일을 이루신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고 성화의 삶을 살고 성숙되는 모든 과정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예수님의 공로이며 성령님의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노력이 아니라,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잘남이 아니라, 나의 행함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여러분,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시죠? 하나님이요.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일은요? 하나님이요. 그런 질문입니다. 2000년 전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여러분의 눈앞에 밝히 보이십니까? 손을 관통하는 그 망치 소리가 여러분의 귓가에 쟁쟁하십니까? 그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을 감동케 하고 기쁘게 하고 새롭게 하나요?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게 하나요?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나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고 계신가요? 만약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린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숨쉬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걷고 뛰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게 직장이 있는 것, 공부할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헌금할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심지어 우린 주님, 내가 실패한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이런 아픔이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나에게 이런 고통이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을 한다는 것이죠. 결국 내 인생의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떤 열매요? 성령의 열매요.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할렐루야. 여러분, 보다 근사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보다 성숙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나요? 좌절하고 걱정하는 인생이 아닌 기뻐하고 감사하는 인생 살고 싶나요? 그렇다면 우린 늘 십자가 앞에 서야 됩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밝히 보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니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로 확신해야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성령님, 나를 이끌어주세요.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아멘. 그렇다면 우리 역할은 아무것도 없을까요? 있죠. 3장 6절 보세요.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네, 우리 역할은 그저 아브라함과 같이 믿는 것입니다. 뭘 믿어요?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이요. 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신다는 것이요. 내 인생은 주님께 달려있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하신다는 것을요. 이렇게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과 나를 향한 사랑을 온전히 신뢰할 때 그 믿음이 나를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으로, 열매 없는 삶이 아닌 열매가 풍성한 삶으로 이끄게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오늘 이 불 좀 꺼주시겠어요? 찬양 선곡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선곡 누가 한 거죠? 보라자매가 했죠. 오늘 설교 말씀이 다 담겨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사랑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아멘.
아멘이신가요? 그 사랑을 셀 수 없으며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아멘.
지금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사랑은 내 눈에 밝히 보이며 우리의 삶의 곳곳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듣지 못할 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의 인격과 하신 일과 성품을 의지할 뿐입니다.
아멘.
세월 지나갈수록 주님을 의지할 뿐입니다.
아멘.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할 뿐입니다.
아멘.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 어려운 때에 나의 행함이나 노력이나 의지나 공로로 성화와 성장을 이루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그분 앞에 두 손 들고 주님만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차고 넘치는 간증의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우리 한 번 더 고백하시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우리의 믿음으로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우리 2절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믿음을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아멘.
나는 주를 신뢰.
한 번 더 고백하시겠습니다. 믿음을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무너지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우리 성경 믿음으로 주님 향한 우리의 신뢰를 고백합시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한 번 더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우리 한 번 더 2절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믿음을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의 나라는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아멘, 아멘.
나는 주를 신뢰해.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지막 한 번 더 고백하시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아무 공로 없습니다. 아무런 노력 없습니다. 저는 주님 신뢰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살리라. 우리 한 가지만 놓고 기도하실 때, 주님, 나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님의 공로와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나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응원하시고 위로하신 결과입니다.
아멘.
주님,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님께 두 손 듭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오직 믿음으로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결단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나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나는 아무런 노력